안녕하세요. 닥킴스 다이어트 가정의학과전문의 닥킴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닥킴스 다이어트 스핀오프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요. 닥킴스 다이어트 스핀오프 그 네 번째 주인공은 바로 김신영 씨입니다. 김신영 씨는 원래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행리마라는 개그 꽁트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셨죠. 많이 통통한 외모에 사투리 개그로 사랑을 받기 시작해서 이후 예능에서 종횡무진 활약을 이어가셨고, 뭐 최근에는 라디오 디제이와 가수까지 다방면에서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계시는데요. 특히 최근 몇 년 동안 다이어트를 함으로써 건강과 아름다움까지 얻게 되셨습니다. 체중 감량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후 체중 감량된 상태를 유지하고 계신다는 것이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우리 닥킴 패밀리들에게 이런 김신영 씨의 다이어트 성공 스토리를 나눔으로써 다이어트 동기부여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신영 씨를 소개하면서 지금 많이 다이어트를 하신 상황이라고 하시면서 예전에는 뭐 많이 드셨다는 걸 원조 먹방 여신이라고 표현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두 명이서 한 번에 대패 삼겹살 육십이 인분을 드셨다고 하고 피자 뷔페에서 피자는 스물네 조각을 한 번에 드셨다고 하시네요. 뭐 이건 몇 판일까요? 굉장히 많은 양을 드셨네요. 이겐 씨가 팩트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팩트라고 하고 계시고요. 사실 대패 삼겹살은 양이 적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한 양이긴 하죠. 사실 김신영 씨는 식욕 자체가 워낙 왕성하셨던 분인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런데 그렇게 잘 드셨던 김신영 씨가 돌연 다이어트에 돌입하시게 되는데요. 다이어트 한 지는 이제 칠 년 차라고 하네요. 칠 년 동안 감량한 몸무게는 와, 무려 삼십팔 킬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일단 여기서 쓰리 히트 드리겠습니다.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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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다.
사실 쓰리 히트를 드린 것은 어마어마한 양을 감량하신 것에 대한 것도 있지만 그보다는 칠 년간이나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셨다는 것에 더 높은 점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할 때 살이 잘 빠지거나 뭐 체형에 변화가 생겨서 쉰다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그러한 쉰다는 경험이 늘 있는 것은 아니죠. 어떤 때는 뭐 살이 잘 안 빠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또 요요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회식이나 술자리도 생겨서 식이를 잘하기가 어려울 때도 있고 맛있는 게 갑자기 땡길 때는 이걸 먹어 말어 하면서 고민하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김신영 씨는 체중 감량을 칠 년이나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건 정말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사실 다이어트 유지와 관련된 연구에 따르면 다이어트를 하고 난 후 오 년 내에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지 못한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칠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다이어트를 유지한다는 것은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과 결연한 의지, 어느 것 하나 부족하지 않게 잘 해왔다는 방증일 것입니다. 우리 닥킴 패밀리 여러분들도 닥킴스 다이어트와 함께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을 알아가시기 바라며, 더불어 방송을 보시면서 계속해서 다이어트를 하려는 동기부여가 잘 되도록 저 닥킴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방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다이어트의 계기일 텐데요. 김성주 씨가 이에 대해 질문하고 계십니다. 김신영 씨가 다이어트를 하게 된 이유로 생활의 불편함을 설명하고 계시는데요. 유행하던 명품 벨트를 하면 접혀서 보이지가 않았다고 합니다. 많이 아까웠을 것 같고 속상했을 것 같은데요. 또 양말을 신을 때 다리를 올리며 신은 지가 칠 년 되었다고 합니다. 예전에는 살이 너무 많아서 누워서 양말을 신었다고 하시네요. 뭐 또 허각 씨와 스타일리스트가 같아서 의상을 번갈아 입기도 하셨다고 하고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더 필사적이었던 이유는 바로 건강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했는데 일단 결과가 안 좋았고 꽤 충격적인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많이 심각했었던 것 같은데요. 사실 비만은 일단 체형적으로 스트레스가 큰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체형의 문제를 떠나서 비만으로 인해 유발될 수 있는 질환이 상당히 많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은 잘 알고 계시나요? 추후 본방에서도 이에 대해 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일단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다양한 대사질환들, 뭐 흔히 말하는 성인병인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등은 기본이고 현대인이 가장 무서워하는 암까지도 비만과 관련성이 상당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까지 비만과 연관성이 있다고 알려진 암은 모두 열세 가지입니다. 쉽게 연관 지을 수 있는 소화기계 암부터 시작해서 여성 부속기 암과 혈액암에 신장암까지 전신에 걸쳐 영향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것은 이제 기본적으로는 비만세포에서 염증 물질들이 만성적으로 분비되기 때문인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 외에도 체중이 늘어서 물리적인 영향으로 발생하게 되는 관절염 같은 근골격계 질환이나 혹은 수면무호흡증 같은 호흡기계 질환에까지도 비만이 영향을 미친다고 하니 비만은 신체 부위 중 영향을 주지 않는 부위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신영 씨처럼 이렇게 건강상의 문제가 다이어트의 동기부여가 되기 전에 외적인 아름다움을 떠나 건강을 위해서도 꼭 체중 감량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계속 질문이 이어지는데요. 다이어트 중 가장 참기 힘든 음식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밀가루인 면 요리라고 대답하시네요. 그러면서 여전히 다이어트 중이지만 한 달에 한 번꼴로 오늘은 치팅 데이로 식사를 하시겠다고 합니다. 뭐 아무래도 음식을 만들고 먹는 프로니까 안 드실 수가 없겠죠. 하지만 너무 내려놓지는 않겠다고 하십니다. 살짝 내려놓는다고 하시는데요. 여기서 투 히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호, 야호, 신나다.
김신영 씨처럼 다이어트를 잘 해왔고 유지하는 분들에게도 밀가루 음식을 끊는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미 닥킴스 다이어트 본방에서 밀가루 음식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설명드렸지만 그 탱탱한 식감과 요리로서 맛있고 달달하기까지 한 풍미를 생각해 본다면 아무래도 쉽게 끊기가 어렵죠.
이러한 밀가루 음식은 다이어트를 해나가시면서 계속 경계를 해야 하는 식품으로 생각하셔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닥킴스 다이어트 스핀오프 홍지민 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이어트에 있어서 치팅 데이는 그리 권해드릴 수 있는 내용의 것은 아닙니다. 홍지민 씨의 경우 하루에 치팅 데이를 통해 사 킬로그램 체중 증가가 있었다고 하셨죠. 하지만 김신영 씨의 경우 다이어트 중이라고 하시긴 했지만 뭐 현재는 다이어트 유지기에 해당하기 때문에 체중 감량의 단계에 있으신 분들과는 조금 다른 허용 범위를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더불어 본인도 치팅 데이라고 이야기는 했지만 너무 내려놓지는 않겠다는 이야기를 통해 칠 년간 체중을 유지하신 품격을 보여주셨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원래 식욕도 굉장히 왕성하시고 연예인 데뷔 때부터 통통했던 몸매를 트레이드 마크로 삼으셨던 김신영 씨가 건강을 위해 다이어트를 시작하셔서 칠 년간 감량된 체중을 유지하셨다는 것, 뭐 이건 건강한 다이어트 방식과 더불어 철저한 자기관리, 또 그에 상응하는 의지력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이제 hit and error를 살펴보자면 에러는 없이 히트만 총 오 히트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개그우먼으로서 사람들에게 많은 웃음을 주시면서 디제이, 가수 등 다방면의 재능을 계속해서 보여주실 것을 저 닥킴도 응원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디렉터 닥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